테마파크에 들어가서 테마를 망각 버튼을 누르고 실감나게 즐기는 거냐, 아니면 테마파크에 그대로 있으면서 기억 버튼을 눌러서 이곳이 테마파크라는 것을 기억하느냐, 이 문제예요. 그러니까 테마파크를 나오는 문제는 없어요. 어, 벗어나는 문제는 없다, 이 말이죠. 그러니까 이것이 어제 화엄일승법계도에서 어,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만 있지 달은 없다, 이 말이에요. 달도 있고 손가락만 있으면 이게 이원성이죠. 테마파크 안에 들어가는 게 있고 나오는 게 있으면 이것도 이원성이다, 이 말이에요. 사실은 전체가 하나의 테마파크고, 다만 테마파크인지 아닌지를 알 선택권만 유일하게 자유선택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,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만 있지 달은 없고요. 테마파크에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거는 없이 하나의 알파에서 오메가까지 테마파크인데 이것을 기억 버튼을 누르느냐 망각 버튼을 누르느냐라는 유일한 자유선택, 이 선택자 없는 선택만이 있다. 그 결과는 무엇이냐? 고통과 공포가 테마파크가 없어지는 게 아니고요, 가벼워진다, 이 말이죠. 임팔라처럼 가벼워진다, 이 말이에요.